부처.
네, 루삥뽕과 팀 모바던의 경기인데요.
오!
야, 게일은 또 의외네요.
게일을 들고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엘프리모의 궁극기를 조금 어, 어 잠시만요. <laughs> 네.
오. <laughs> 이거 네.
어, 좀 약간 긴장한 모습. 네.
이거 근데 재키 재키가 스프라우트 잡으러 가나요?
아, 부처 선수.
어.
근데 서로 주고받았어요.
어, 지금 이러면
이거 위험해요.
하지만 이 대일 상황, 게일 혼자 괜찮나요?
이러면 이제 엠즈 궁 쓰면서 이거 지금 골각 나왔거든요.
네, 이거 아, 하지만 밀, 어, 이거 궁 못 썼어요.
잡아내서 빈 골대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
팀 모바던 선취점.
이야.
역시 엠지의 궁을 씀과 함께 같이 들어가는 저 푸시력 굉장합니다.
그렇죠.
일단
방금 게일이 궁극기로 밀쳐낼 법했는데 어, 날려가요.
자, 엘프리모.
오,
와, 아, 이...
밀어내고 어, 이건 준비해온 것 같은데 결국 중요한 건 골입니다.
이인궁. 그렇죠. 아, 하지만
골
세 명 다 잡힙니까? 잡힙니까?
잡아냈어요.
잡혔어요.
수비병도 나올 수 있나? 나올 수 있나요?
나오나요? 나오나요? 아,
자, 스플렉스 있기 때문에
나오긴 했습니다만 밀고
네.
스플렉스.
들어갑니까?
엠지 가젯.
엠지가 못
와.
아,
막습니다.
이거 작거 선수가 엠지 가젯 밀칠 거 알고 밀쳐 안 밀쳐나는 각도로 들어갔어요.
루삥뽕.
네.
자, 이렇게 되면 서로 박빙인데 일 대 굉장히 스피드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와, 좋습니다. 지금 게일 가젯을 잘 활용해주고 있는 모습의 삥뽕 팀인데, 어, 엠지 공슛!
어, 근데 지금 엠지 궁 있기 때문에 이거 아, 구션.
우와!
아,
팀보 오늘 준비된 마지막 매치 함께하고 계신데요. 일단
아, 역시 일단 게일은, 게일은 잠깐 나갔습니다.
네.
<laughs>
네.
대신에 맥스를 들고 나왔는데 어, 맥스가 활약을 잘 해줄 수 있, 있을지.
네. 자, 일단은 지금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재키가 너무 잘 해줬죠.
어, 맥스가 일단 파고들었어요.
어, 그리고 맥스 잘 들어, 어, 맥스 잘 끊었어요.
자, 끊어냈고
자, 지금 엘프리모 기회입니다.
네, 이거 엘프리모한테 압박 안 당해 조심해야 되고요.
결국 볼을 잡아야 되는데 일단 엠지가 나올 때까지 시간을 끌고 있는 팀 모바던.
자, 일단은 부처 선수 궁극기를 좀 빨리 채워야 되는데요.
<laughs>
엠지이기 때문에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
그렇습니다.
길 막고 앞쪽으로 볼 차내면서 재키
아, 지금
어,
파고듭니다.
들어가나요? 하지만 네.
아, 이거는 유효타가 안 나오겠고요.
자, 오히려 기회는
어, 이거 엘프리모,
오! 자, 엘프리모!
루삥뽕에게.
어, 야, 공 가운데, 공 가운데 있어요.
둘 잡았어요.
공 가운데 있어요.
자, 스프라우트.
스프라우트.
자, 체력이 체력이 아, 체력이
끊어줄 수 있겠죠. 이건 궁극기 나왔고요. 그렇죠, 그렇죠.
아,
없어요.
와, 페카 선수 잘하네요, 스프라우트.
네.
네, 에임이 너무 좋습니다.
자, 일단 볼을 차내고 상대방 진영 쪽으로 압박이 들어가는 팀 모바던.
야, 이거 여기 벽 잘 쳐놓고 맥스 압박해주는 거 너무 좋고요.
네.
맥스 체력 없어요.
지금 서 스프라우트끼리의 맹활약.
맥스 체력 없어요.
자, 왼쪽으로 엘프리모가 파고듭니다.
어, 엘, 이거 엘프리모 붙으면 좋은데, 아, 엠지 가지 빠졌고요.
아, 엘프리모 지금 좋습니다. 좋습니다. 궁 채워야 되는데. 어, 자, 이거 재키,
와, 이거 재키
재키 재키 재키
재키.
들어가요.
자, 한번 막아야 됩니다.
재키 들어갑니다.
이야, 작가 선수 너무
막았어요.
자, 일단 궁 쓰면서
좋았어요.
위기 넘깁니다.
한번 맹.
야, 이거 방금 아, 아슬아슬했는데 잘 막아줬고요.
자, 나오자마자 많이 맞긴 했습니다만 일단 볼을 멀리 차내면서 위기를 넘기고 있는 루삥뽕.
엘프, 네. 어, 스프라우트 대전에서 아, 페카 선수 잘하네요, 스프라우트.
네, 지금 정말 팽팽합니다.
네. 네. 자, 이거 맥스 궁극기 받고 엘프리모 확 들어가면은 압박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한 골 싸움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일단 맥스 정말 잘
어, 맥스가 견제
야.
파고들었습니다.
잘했어요.
정말 잘 파고들었는데 엠즈가 굳건하고 엠즈가 굳건해요.
네, 아, 근데 여기 이거 패스 되나요?
자, 이거 패스 막아야 되는데 아,
되나요? 아.
들어갑니다. 루삥뽕.
벽 사라질 거 예상해서 패스 찔러주는 선택 너무 좋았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는데요. 루삥뽕 두 번째 골까지 후끈 팀 모바던이 어떤 식으로 보여줄지.
어, 그리고
네.
시작하자마자 너무 많이 맞았는데, 네, 이거 너무 무리죠?
어, 들어오지 마. 이거 너무 무리했어요. 네.
이거는 체력이 없습니다.
체력이 없어요.
네.
들어가기 살짝 힘들어 보이고.
자, 일단 맥스가 오른쪽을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역으로 우혁 선수 달려갈 수 있는데, 어, 잠시만요.
어, 공주, 어! 와, 위험할 뻔했어요.
어, 잠시만요. 이거 엠즈 한번 기회 왔습니다. 어, 잘
아, 벽을
아, 잘 쳐줘, 네, 벽 잘
막았어요.
길을 잘 막았어요.
쳐줬고요. 시간만 끌어도 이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네.
그렇죠. 무리 안 하고 있습니다.
루삥뽕.
자, 이거 엠즈 궁만 안 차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어, 네.
엠즈 궁 차면 또 위험해지거든요. 어, 잠시만요.
어, 재키, 재키 마지막 아직 몰라요.
아, 자, 이러면 다시 한번 궁극기로 슬로우 걸고요.
기회 왔나요? 십 초, 십 초,
어, 근데 이걸 막아요.
아직 몰라요.
십 초, 십 초
스파이크 없거든요.
어,
들어갑니까? 아,
야, 들어갔어요.
잠시만요.
동점 만들어냅니다.
야!
기적과 같은 동점.
야, 모바던 팀 아직 모릅니다. 너무 잘해요.
이러면 오버타임 만들어냈어요.
야, 이거 지금 오히려 삥뽕팀이 삥뽕팀이 오히려 밀리고 있는 상황.
자, 그래도 지금 견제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요. 삥뽕팀은 궁슛만 조심하면 돼요. 그렇죠. 이렇게 밀어줘야죠. 엘프리모 들어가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오, 이거 일단 궁 걷어내고, 아, 재키 잡히면 위험해요.
어, 궁기 좋았고요. 자, 궁패스.
재키 잡혔어요.
야, 이거
아, 그,
아, 잡혔어요.
엠즈도 잡히고,
아!
루삥뽕 이 대 일로 이 게임 가져옵니다.
와.
이로 가져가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야, 이거 모티스 조커픽인데.
어, 팀 모바던이 싫어하는 모티스예요.
그렇죠. 야, 이거, 오, 어,
어, 맥스!
어, 파고드는데,
맥스.
아, 근데 공을 못
아, 모티스가 방,
와,
받았어요.
방어했어요.
이 공만, 네.
어, 순식간에 민첩한 플레이 나왔습니다.
그 사이에 다 잡았어요.
자, 그리고 부처 선수가, 네, 부처 선수
재키 선수가 뒤에 가서.
패스 있나요?
이거 수비 안
없는데요.
슛입니다.
나오거든요.
안 될 것 같은데요.
골!
들어갑니다. 루삥뽕 쉽게 들어갔어요.
아, 그리고 방금은 맥스 가젯도 빠진 거 너무 아쉽습니다.
네.
삼 회밖에 못 쓰는 가젯인데 이 회나 빠졌거든요 지금.
자, 일 대 영. 여기서 한 골만 더 들어가게 되면 루삥뽕이 세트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게 됩니다.
네. 어, 뭐,
자, 이거 너무, 네, 지금 갑자기 팀, 오, 그래도,
어, 어, 잘 공으로 모았는데 딜이 없습니다 아직.
네.
어,
자, 맥스에게 패스
어, 반대쪽으로,
공으로 방향
오른쪽, 오른쪽. 아,
어!
바꿔놓고,
아무도 없어요. 길 막아놨어요.
와!
와!
센스 좋아요!
와, 팀 모바던!
야, 이런 패스가 나오나요?
맥스의 스피드를 활용해서 길 막고 오른쪽으로.
궁으로 방향 전환하는 이런
네.
시야가 너무 넓습니다.
패스. 그리고 이거, 아, 들어갈 뻔했어요.
어, 지금도 지금 굉장히 지금 팀 모바던이 맵을 넓게 쓰고 있어요.
네, 이거 실제로 축구 잘하는 선수들만 할 수
어,
어, 그럼요.
있거든요.
어, 지금, 어,
그리고 어, 몰, 어, 몰립니다,
어, 위험합니다,
네.
몰립니다, 몰립니다. 어,
위험합니다.
네.
몰려요, 몰려요, 몰려요.
어, 이거 몰라요.
재키한테 패스해주고, 아,
어, 네, 어, 삼 대 일, 삼 대 일.
어.
길 막고.
이것도 반대쪽으로 바꿀 수도
어,
자, 이거
있어요.
둘 다 막고.
방향 방향 바꿀 수도 있습니다.
스퍼트.
이거 재키 궁 차나요?
어, 아직, 아직 궁극기, 궁극기.
재키 궁 찼어요.
와.
아,
볼, 볼, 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어, 왼쪽으로,
이거 너무
어.
왼쪽으로.
아쉬웠습니다. 아, 이거 아쉬웠어요.
와, 아슬아슬합니다. 이거 또 위기 될 수 있어요. 본인들도 위기 될 수 있어요. 팀 모바던.
이야, <laughs> 루핑버드 지금 깜짝 놀랐을 겁니다.
<laughs> 아, 지금 난리 났을 겁니다.
와, 네, 모바던 이 정도인가 하면서 깜짝 놀랐을 거예요.
네.
자, 일 대 일. 한 골 싸움이에요.
야, 모, 모티스 나오면 바로 던진다 그랬는데 모티스 지금 응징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자, 일단은 그래도 뮤트월 선수가 어떻게든 어그로 잘 끌어주고 있고요.
<laughs> 아, 네. 어, 사건 선수가 잘 끊어줬고요.
어, 이거 삼 대 일 아닌가요? 혼자 남지 않았나요?
어, 그렇죠. 이거 스파르트 궁 안 채우면 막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부처 선수의 재키 피지컬이 굉장히 좋아요.
궁 채워야죠. 아, 저 다 뚫고 나왔어요.
자, 막아주고요.
어, 수비되고요.
어, 이거
막았어요, 막았어요.
그렇죠.
맥스, 맥스, 맥스!
역으로, 이거 역으로. 아,
아!
아,
작은 거인 선수 센스.
달리려는데 벽에 머리를 부딪혔어요.
그렇죠. 가둬놓고 팹니다, 이거.
자, 여기도 맞고 저기도
아,
아,
맞고. 자, 수비 병력 여기도 스프런트 알았어요.
자, 이거 궁극기 채워야 되는데요.
이거 무빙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
궁극기 못 채우나요? 궁극기 못 채우, 아, 안 맞습니다.
들어갈 것 같아요.
들어갑니다. 이십 초 남기고 그대로 이 대 일. 팀 모바던 지켜보겠습니다.
야, 이번에는 우혁 선수가 잘 쓰는 진이 나왔거든요.
네.
진 정말 잘 쓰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 한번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팀 모바던이 지금은 엘프리모의 꺼내 들었어요.
어, 엘, 재키 들어가고 이러면 엘프리모가 반대쪽에서 또 들어가거든요.
자, 일단은 잘 파고 들었는데, 네, 네, 엘프리모가, 어, 아,
당겨서 일단 시간 벌었, 시간 벌었어요.
어, 야, 근데 삼 인궁.
아.
수비 좋았습니다.
와, 수비 좋아요. 수비 너무 좋아요.
어휴, 위기였는데 시간 잘 벌으면서 일단 역습 기회 잡았습니다.
네, 어, 방금 수비 환상적이었습니다.
일단은 팀 모바던은 엠지의 궁극기가 찼을 때 벽을 이용해서 궁극기를 통해서 이제 밀어내는 그런 플레이가 많이 나와주겠죠.
네, 그렇죠.
자, 일단 한 명 끊어냈고요.
야, 이거 또 재키가 반대쪽 흔들어주면서 엘프리모가 각 보려고 하는데, 어, 엘프리모 반대쪽 침투했어요.
네, 엠즈가 지금 잘 보고 있고요. 뒤쪽에서.
엘프리모 침,
어, 엘프리모 이거
왼쪽으로.
아, 이건 진 가대.
힘들거든요.
와! 그대로
와!
와!
들어와 팀 모바던!
야, 방금 뮤트 선수.
아니, 이 팀 모바던 선수들이 진짜 시야가 넓어요.
네, 어.
플레이만 자체만 봐도, 야, 이거, 어, 이거 엘프리모?
일부러 지...
야, 방금 와, 잡아요, 잡아요, 샌디 잡아야죠.
어,
그렇죠.
자, 그런데 지금도 엘프리모가 지금 기회 보고 있어요. 볼은 저기에 있지만 엘프리모 쪽으로 패스하려고 계속 지금 시간 끌어주고 있는 거죠.
네. 아직, 아직
이거 들어.
기다려주고 있어요.
스플렉스 있기 때문에 모릅니다. 어, 그래도 빙 모아주고 엘프리모, 엘프리모, 어, 슛!
그렇죠. 재키가 또 모아주고 그 사이로 엘프리모 벽 다 깼어요.
한 혼자
아, 슈라!
안 됐어요.
아!
어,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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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지 살았고요.
네.
와, 모바던 팀 선수 잘합니다.
네, 잘합니다.
자, 루피뽕도 지금 일 세트를 가져가긴 했습니다만 이 세트 쉽지 않다는 걸 몸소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와, 진짜 잘해요.
몸으로 느끼고 있어요.
그렇죠. 야,
자, 그래도 샌디 궁극기가 찼기 때문에 천천히 이제 밀어주는 모습 나올 수 있고요.
네.
루피뽕 하지만 동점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한 골 앞서고 있기 때문에 침착하게 수비 잘해요 해줘야 됩니다. 어, 궁
오른쪽
와우!
써주고, 어, 잘 끌고 왔어요.
막아야 돼. 페카 막아야 돼. 어?
야, 이거 다 뚫렸어요. 뚫렸어요.
자, 그래도 지금 막을 수 있거든요.
패스?
아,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
반대 패스? 패스?
자, 반대쪽!
슛!
아!
들어갑니다. 일 대 일 동점 만드는 루피뽕 삼십 초 남았어요.
삥뽕 팀도 시야가
아, 이건
자, 그런데
좋습니다.
몰라요.
엘프리모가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재키 궁으로 모아줄 때 엘프리모 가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지금 입 맞추고 있을 거예요.
네, 이제 방어 모드 해야 되거든요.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어요.
자, 서서히
자,
자,
서서히
지금이죠.
엘프리모, 엘프리모.
지금이죠. 공 밀어놓고.
차고 달립니다. 일단은 볼을 멀리 차냈어요.
그렇습니다. 엠즈 먼저 들어가면서 압박해주고.
네, 아, 엠즈도 궁극기가 생겼기 때문에 엠즈가 먼저 어그로 끌어줄 수 있거든요.
그렇죠.
아, 근데
어, 근데
어, 근데
너무 많이 맞았어요.
데미지 데미지!
너무 많이 맞았어요. 부처
야, 재키 너무 잘 들어갔고.
와!
선수, 부처 선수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네, 수비 한번 해줘야 돼요, 이거.
자, 엘프리모 끌어냈어요. 하지만 시간 오버타임 갑니다.
야, 와, 빙뽕팀.
자, 지원팀은 없어요.
빙뽕팀이 모바던의 전략 알고 있어.
어, 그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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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굉장히 너무 짧았거든요.
아, 근데 이거 살짝 무리거든요? 네, 너무 짧았어요.
예.
아, 어,
어, 그래도
약간
어, 어, 잡혔어요.
잡아냈습니다.
자, 체력 상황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재키
자, 엠즈가 천천히 요리하면 되거든요.
그렇죠. 이거 패스 패스하면서 궁슛 들어가나요?
패스 패스 왼쪽 오른쪽 어디?
어, 다시 한번 패스
아,
어,
모아주면 되거든요.
엠지에게 엠지 패스 패스.
또 패스!
재키 궁슛!
아,
궁슛!
골대 맞고 나왔어요.
궁슛!
안 들어갔어요.
야!
루삥뽕 기회, 위기는 기회로 엠즈
와, 이거 들어갈 것 같아요.
진 다시 역, 역궁슛!
들어갈 것 같아요.
아!
와.
들어갑니다. 루삥뽕 첫 번째 게임 가져옵니다. 워낙 실력이 출중하기 때문에 서로 간의 어떤 박빙의 승부, 하지만 굉장히 스피디한 게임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보겠습니다.
지금 댓글에도 보시면은 모바던 팀도 생각보다 잘한다 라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모바던 팀이 지금 시야가 굉장히 넓어요. 물론 이제 약간 피지컬적인 면에서는 삥뽕 팀이 좀 앞설 수 있어도 지금 맵을 이용하는 능력 자체는 모바던이 훨씬 지금 유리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전략적으로 잘 풀어가고 있거든요.
네네.
자, 과연 루삥뽕 여기서 승부를 내게 될지. 조금씩 앞으로 나오고 있어요.
아, 네. 네, 이거 궁 끌어오죠 또?
엘프리모.
아, 이거 어, 좋았고요.
어, 넘겨버리기. 네, 일단 아 일단 걷어냈어야 되는데 못 걷어냈거든요.
자, 일단 수비 성공.
네.
어, 이러면은 가까운데요.
자, 이러면은
이 대 일, 이 대 일.
재키 궁 써야죠.
부처
와, 재키궁
그렇죠.
들어가요.
와.
일단
아,
아, 한 번 더 남았어요.
버텨,
근데 에모가 없어요.
한 번 더. 아!
와, 방금도 슛 가젯으로 못 맞게 만들어주는 모습.
들어갑니다. 루삥뽕.
오늘 진이 할 수 있는 모든 슈팅을 보여주고 있어요.
야, 우혁 선수 진의 최강자네요, 진짜.
<laughs> 진을 뽑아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와, 진으로 이렇게까지 할 수가 있나요?
자, 위기입니다.
와, 잘합니다.
팀 모바던 한 골 먹히면 이제 탈락이에요.
자, 그래도 엘프리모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어, 자, 일단 막아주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일단 재키 잡아주면 괜찮아요. 오케이, 또 들어가요.
와, 다시 한번 연속궁! 자, 이러면 모릅니다.
자, 일단
자, 엘즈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밀어주면서 밀어주고 있는데
밀어가고요.
한 번에, 한 번에.
불도저입니다.
삼 대 일, 삼 대 일
불도저예요.
와, 다
슈팅!
밀어주고, 와, 이걸 밀어냈어요.
죽였어요. <laughs>
와!
수비를 그냥 몸으로 밀어냈어요.
야, <laughs>
막지마.
경기 너무 재밌습니다.
와!
와,
일 대 일입니다. 일 대 일.
세 명이 그냥 합심이 돼서 재키 자르고.
야, 이거 진짜 팀워크가 너무 좋아요.
아, 저는 미식축구 보는 줄 알았어요.
그렇습니다.
우와.
몸으로 밀어주고,
자, 이거
그니까요.
어?
궁극기, 아,
자, 이번에 너무 쉽게
와,
아쉽습니다.
잡혔어요. 너무 쉽게 잡혔어요.
하지만 다 끊기면서 걷어내야
자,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되는데
막아야 돼요.
자, 슈팅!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이 대 일. 루삥뽕 팀이 팀 모바던을 잡아내면서
이 대 영.
결국 사 강에 올라갑니다.
이게 이렇게 나올 경기가 아니었거든요. 경기력만 보면은.
와, 이거 보면은 다 승부가
야,
와,
이 대 영이 없었어.
아니 지금 지금 보시면 표정이
이 대 일 대 일이어서 다 승부가.
깜짝 놀랐어요.
예, 어 이게 이렇게 된다고?
네.
이런 표정입니다.
야.